우리 엄마가 할 때는 이 이름이 앉은뱅이 밀이었어요. 작아갖고 꼭 가을에 심어요. 가을에 심어야 얘가 혹독한 겨울을 나고 봄이 돼야 열매를 맺히는데 맛이 다르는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저 유기농 하는 이유는 소비자를 알기 때문에 막 함부로 못 키우겠는 거야. 왜냐하면 그 사람들한테 좋은 걸 먹이고 싶어서.
그냥 수입 밀가루와 그냥 국내산 우리 밀가루로 만들어서 먹어보는 경험을 처음 했었습니다. 근데 너무 드라마틱하게 달라서 스스로 되게 놀라운 시간이었고요.
버터 풍미를 앉은키밀이 잘 잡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예, 맛있다고 느꼈고요.
촉촉하고 쫀득쫀득한 맛이 나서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농부님들이 좀 더 이제 시도를 하고 이렇게 하려면 작업자분들 그리고 음식 시민분들이 또 이런 것들을 알고 소비하는 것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게 이제 느껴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힘이 많이 나네요. 오늘은. 여러 곳에서 이렇게 주최를 해주시고 이렇게 해준 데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시민들의 선택하는 것 과정 자체가 지속 가능한 미식 기반의 시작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더 많은 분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